이주민 신임 서울지방경찰청장이 어제 천주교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을 예방했습니다. 염 추기경은 시민들에게 신뢰를 받는 경찰이 돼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이 이주민 신임 서울지방경찰청장 예방을 받고 환담했습니다. 염 추기경은 이 자리에서 시민들에게 신뢰를 받으면서 보람을 갖고 사는 경찰이 되면 좋겠다며 서로를 존중할 때 우리 사회에 소외된 이들이 없어질 거라고 말했습니다. 염 추기경은 이어 오는 팔월 서울에서 열리는 한국청년대회와 관련해 경찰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염 추기경은 이천십사 년 프란치스코 교황 방한 당시 광화문에서 대규모 미사를 질서정연하게 치른 적이 있다며 그때의 모범을 이어 한국청년대회 기간 청년들의 질서 유지에 최선을 다하겠지만 경찰도 많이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에 이주민 청장은 행사 기간 안전과 교통에 관한 협조는 경찰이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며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염 추기경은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경찰들이 보람찬 경찰 생활을 하도록 기도하겠다며 이 청장에게 기도초를 선물했습니다.